안녕하세요. 오로지 노인생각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내 생애 피아노 한번 교재에 있는 유아마이 썬샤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려 동영상을 켰습니다. 이 노래 되게 유명한 팝송이잖아요. 어렸을 때 테레비 틀면 되게 여기저기서 많이 나왔던 곡 중에 하나로 알고 있어요. 악보를 보시면 이 곡이 사분의 사 박자인데 아닌 것 같아도 못 갖춘 마디입니다. 네, 앞에 첫 마디를 보면 원래 네 박이 들어와야 되는데 You are my 써있는 거기 솔도레가 세 박자밖에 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이 곡은 못 갖춘 마디입니다. 어, 코드는 너무 감사하게 <laughs> C, F, G로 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오늘 뭐 일 비트, 사 비트 뭐 이런 거 하지 않고 바로 우리 선생님들 실력을 믿고 바로 밀집 확장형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처음부터 밀집 확장형에 대해서 설명을 부터 드릴게요. 일단 화음에서 도미솔을 치실 때 네, 같이 치면 비트 화음이라고 하는데 지금 밀집 확, 밀집 반주라고 하는 건 아래 베이스를 하나 치고 위에 두 개를 밀집으로 치는 거를 밀집 반주라고 저희는 배웠었어요. 근데 밀집 확장형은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라, 네, 물론 이렇게만 해도 됩니다. <laughs> 네, 혹시 오늘 배우는 밀집 확장형이 어, 좀 어려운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밀집형으로 연주하셔도 돼요. 예를 들면 C 같은 경우 C 요렇게, F는 F로 옮길게요. 자리 안 바꾸고 F, 그 다음에 G는 또 올라와서 네, F하고 G 같은 경우는 내려가서 하셔도 되고요. 예, 올라오셔도 소리가 워낙 멜로디가 위에 있어서 상관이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는 우리 선생님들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일단 밀집이 베이스하고 짝하고 치고 베이스하고 짝하고 치는 거를 저희는 알아요. 그쵸? 근데 오늘 배울 밀집 확장형은 어떻게 하느냐? 일단 얘까지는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얘가 아니라 요 이제 여기서 중요해요. 하나, 둘, 세 번째 쳤던 이 도가 도가 아니라 지금 여기 도미 솔에서 쳤을 때 C 코드가 이렇게 세 개를 쳤을 때 맨 위에 화음이 솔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세 번째 음을 솔을 칠 거예요. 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희가 C 코드를 기준으로 도미 솔이에요. 그러면은 밀집이 이렇게만 쳤었는데, 네, 밀집 확장형은 이렇게 한번, 솔로 한번.
지금 요렇게 움직였던 도하고 미솔, 도하고 미솔 이렇게 움직였던 걸 하나만 바뀌는 거예요. 어느 하나냐? 하나, 둘, 셋, 넷 했던 이 세 번째 있던 다시 반복했던 도를 도가 아니라 도짝, 도짝이 아니라 도짝, 솔, 짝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근데 이 솔은 어디서 났느냐? 이 도미솔에서 맨 위에 있었던 음을 아래로 한번 쳐줘서 올라온 거예요. 네, 그래서 C 코드의 밀집 확장형은 도, 짝, 솔, 짝, C, 네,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럼 F 가볼게요. F. F는 파라도예요. 그럼 파에서 파, 짝. 그러면 내려가는 건 어디로 내려가게요? 여기 도를 쳤죠. 그래서 도, 짝 이렇게 가는 거예요. 파, 짝, 도, 짝 이런 식으로. 어, 반주는 만약에 F 코드면 F가 파, 라, 도잖아요. 그러면 그 파라도를 벗어나지 않아요. 어디 가서든 여기 파든 여기 파든 여기 파든 그 어느 자리에 이동해서 치는 것뿐이지 파가 솔로 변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파라도를 쳤을 때, 네, 지금 이렇게 움직였을 때 아래 파가 아니라, 네, 베이스로 내려가는 도를 연주를 해도 F 코드였다. 네, 그래서 그것들을 변형해서 치는 거라 살짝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 같은 경우는 F, 짝, C 이렇게 올라갑니다. F, 그러니까 파로, F 같은 경우는 파로 하고서 짝, 도로 하고서 짝, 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저희 첫 줄만, 첫 줄에는 C만 나오네요. <laughs> 네, 어, 두 번째 줄 보면 F가 나오는데 도, 레, 미, 파, 라, 라, 솔, 파, 미 이런 식으로요. 이 곡은 되게 특이한 게 C하고 F만 거의 나오고요. G 코드는 한 번 나와요. 맨 아래 십오 마디에 예, 선샤인 어웨이 하는 거기만 <laughs> G 코드가 한 번 나와요. 그래도 G 코드는 알아야겠죠? G 코드는 솔시레예요. 네, 솔시레. 그래서 솔을 치고 짝. 근데 원래 이렇게도 하셔도 되지만 저희는 확장형이니까 요렇게 치시고 어디로 내려가야 될까요? 그 다음에 솔 기준으로 한번 쳤어요. 그러면 내려가는 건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맞아요. 여기 있는 레니까 얘도 내려가서 얘로 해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솔, 짜, 레, 짜 이런 식으로. 어, 혼돈되시면 적어두셔도 좋지만 가급적이면 선생님들 머리에서 자꾸 생각하시면서 치시는 게 선생님들 두뇌 활동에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천천히 한번 우리 천천히 해볼게요. 처음에 솔, 도, 레 할 때는 위에 영어 코드가 없어요. 그쵸? 그럴 때는 오른손만 그냥 가시면 돼요. 그러면 얘만 가고 그 다음에 C 코드니까 C 내려가서 여기서 잠깐이요. 지금 저희 세 번째 마디에서 네, 앞에가 붙임줄이었기 때문에 치지 않아요. 근데 그런 것도 되게 많아요. <laughs> 그것도 좀 이해하시고 가시면 좋아요. 첫 번째 줄에도 솔, 도, 레, 미, 미 하고서 붙여져 있죠. 그거 치지 않아요. 그리고 어, 맨 끝에 도, 도 하고서 줄이 있는데 그게 연결돼서 두 번째 마디랑 붙어 있단 말이에요. 예, 그것도 연주하지 않아요. 그렇게 보면은 어, 선생님들 악보 계신 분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이 나와요. 예, 선생님들 다 체크해 보세요. 일곱 번의 붙임줄은 뒤에 다 연주하지 않아요. 그러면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왼손은 밀집 확장형이에요. C로 치고 베이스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오른손 치지 않고 음, 베이스 내려가요. 그 다음에 쿵 F 와서 쿵, 짝 C G 나오네요. G. 네, 요런 식으로 연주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지금 연주한 거는 제가 따로 연주해 드리지는 않을게요. 그냥 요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좀 더 빠르게 연주하시면 돼요. 어, 지금 빠르기처럼 연습을 해보시고 지금보다 빠르면 틀, 자꾸 틀릴 확률이 많아요. 혼돈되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천천히 연습을, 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천천히 연습하시고 나중에 속도를 좀 내실 수 있으시면 요런 빠르기로. 네. 네, 빠르기가 조금 빠르면 요런 느낌이 나요. 네. 네, 요런 느낌. 네, 그래서 너무 빠르지 않고 딱 요 정도 느낌이 제일 좋습니다. 어, 그러면 어, 선생님 오늘은 요까지가 끝인가요? 하면은 재미없잖아요. <laughs> 재미없잖아요. 예. 어, 혹시나 어, 요까지 했는데 왼손이 어, 밀집인데 베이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나 요거, 요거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 하시면, 요게 되시면 가는 거예요. 멜로디를 육 도 화음으로 진행하셔요. 육 도 화음. 이 이제 육 도 화음이 뭐냐면, 예를 들어 어, 첫 번째 선샤인 하는 미미가 미잖아요. 위에가 미. 그러면 그 미를 기준으로 세, 여섯 개가 내려오세요. 그 미를 기준으로 여섯 개가 내려와 보세요. 여섯 개. 미, 레, 도, 시, 라, 솔. 네. 미에서 여섯, 육 도 화음이 내려오면 솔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 미를 쳐서. 예. 그러니까 미를 포함해서, 그 미를 포함해서 육 도가 내려오는 거거든요. 미, 레, 도, 시, 라, 솔. 그러면 앞에 솔, 도, 레는 그냥 치고 그 미부터는 육 도 화음으로 치는 거예요. 육 도. 그러면 미, 미를 쳤던 거를 솔이 더 내, 내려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어, 음악에서 멜로디가 삼 도나 육 도를 좀 많이 쓰거든요. 그러면 되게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데 삼 도보다, 아이고, 삼 도보다는 육 도가 더 많이 잘 어울려요. 예, 근데 이거를 다 하기에는 손이 다소 무리일 수도 있지만 제가 체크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어, 더 다른 건 없고 육 도 화음으로만 가면 돼요. 손을 고정적으로 그냥 놓고 하시면 돼요. 만약에 이렇게였으면 얘를 그대로 놓고 움직이는 거예요. 미, 여기만 보세요. 미, 레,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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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미, 파, 라, 라, 솔, 파, 미. 네. 가장 쉬운 육 도 화음 연주는 이거예요. 네, 그냥 손을 이렇게 놓고 얘만 움직이는 거예요. 네, 얘를 음, 음.
네, 이런 식으로요. 어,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의 단점은 연결이 안 되잖아요. 연결이. 왜냐면 지금 연결할 수 있는 게 없고 띄었다가 가고 띄었다가 가야 되니까 연결이 되지는 않아요. 예. 근데 이렇게 육 도라는 화음을 이해해 보시고 그 다음에 하실 때 연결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처음부터 손을 막 이렇게 막 바꿔서 하시려고 하시지 말고, 아, 이 유아마이 썬샤인 곡을 멜로디로 화음을 넣는데 육 도로 놓으면 아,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를 익혀보시고 손가락으로 연결해 보시는 게 저는 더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선생님들은 오른손을 이렇게 화음이라는 걸 넣고 연주를 해본 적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내 이 소리가 맞나 틀리나 이거를 또 배우시는 것도 되게 큰 공부거든요. 예, 그래서 잠깐 소리가 연결되지 않는 거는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혹시나 아, 육 도가 요 정도 요렇게 움직이는 거를 육 도라고 하고 아, 요런 느낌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네, 어, 이제 손가락을 좀 활용해서 연결해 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 솔, 도, 레, 미, 미, 네, 미, 레, 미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거죠. 아까는 요렇게만 뒀으니까 이렇게 연결을 안 됐는데 얘가 이렇게 가고 얘를 잡고 있으면서 네, 이런 식으로 가면 연결이 돼요. 네. 네. 근데 요거는 제가 강요하지는 않을게요. <laughs> 왜냐면 어제도 우리 선생님들하고 이렇게, 예, 수업을 하면서 느낀 건데, 저는 손가락이 훈련된 사람이잖아요. 뭐 이렇게 가던 이렇게 가던 뭐 저는 무리가 없는데, 선생님들은 지금 이렇게 화음을 넣으-, 넣으셨을 때 분명히 이렇게 가는 것도 새끼손가락이 좀 버겁게 힘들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갔을 때도 손가락 근육이 좀 많이 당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무리하지 않는 한도에 그렇게 육 도 화음을 넣는 게 있다라는 거를 저는 전해드리고, 그렇게 육 도 화음을 진행하시면서 연결하시면 소리가 더 이쁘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오른손을 육 도로 넣고 왼손은 밀집 확장형으로, 예, 베이스를 넣을 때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laughs> 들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 화이팅이에요.